2021년 2월 27일 토요일 벽화라는 시를 낭송하다. 외부에 그려져 있는 벽화. 지상에서 천국으로, 지상은 황량한 사막 풍경으로, 천국은 초록빛이 감도는 초원으로 그려놓았다. 두 세계를 관통하는 나무 한 그루, 죽은 고목으로 처리되어 있다. 사람의 아들인가? 천사가 천국에 있는 어머님을 받들고 있다. 그렇게 삼위일체를 가리키고 있다. 이 벽화는 남미가 원산지이며 남미에서 온 사람이 많은 거주지에 가끔 볼 수 있는 그림이다. 외부에 그려져 있는 벽화라는 시 모티브는 남미 사람들이 많은 곳에 볼 수 있는 성모 마리아상의 벽화이다. 지상은 사막의 황량한 집이 그려져 있고 천국은 초록빛이 감도는 초원으로 그려놓았다. 지금 세계로 보면은 천국은 미국을, 지상은 멕시코 밑에 있는 남미를 그리고 있는 것 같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 사이를 장벽을 치려고 한 것 같이 보여진다. 지상과 천국을 나누려고 한 시도가 그게 큰 벽을 만들려고 하였다. 그 흐름은 무엇을 말함일까? 이 그림의 두 세계를 관통하는 나무 한 그루가 지상에서 뻗어 올라와 천국까지 이어지고 있다. 죽은 고목으로 처리되어 있다. 사람의 아들인가? 골고다에 있는 십자가인가? 천사가 천국에 있는 어머니를 받들고 있다. 그리하여 성모, 성자, 성령 삼위일체를 가리키고 있다. 성부에서 성모로 바뀌어버렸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변혁이 아닌가?
캐도릭이지만은 남미 특유의 캐도릭, 바티칸과는 다르고 유럽과는 다르며 유럽 중에 프랑스와도 다르고 그리고 스페인 캐도릭과도 다른 남미만의 캐도릭이다. 그것이 이 그림에 그려져 있는 성모를 대표하고 있다. 그렇게 삼위일체를 가리키고 있다. 이 벽화는 남미가 원산지이며 남미에서 온 사람이 많은 거주지에서 가끔 볼 수 있는 그림이다. 라는 시로 이 시를 마무리한다. 그러고 보니 벽화는 흔히 볼 수 있는 그림이 아니다. 한국에서도 벽화는 매우 드문 예술행위에 지나지 예술행위이다. 종교에서 볼 수 있는 예술의 도구이다. 이 그림을 통해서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의 희망, 괴로움, 앞으로 삶에 대한 자세, 종교에 대한 것을 읽어낼 수가 있다. 항상 열려져 있어야 된다. 그래야만이 진실을 볼 수 있다. 깨어 있어야만이 빛을 볼 수 있다. 이 그림을 곰곰이 보면은 멕시코 국기에 있는 색깔을 발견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든다.